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11월 두 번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지난 주일 예배 영상, 우리 친구들 어떻게 예배드렸는지 앞에서 사진으로 잘 보았지요? 맞아요. 지난주부터요, 우리 유치부실에서 교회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저 교회 나올 수 있어요 하는 친구들은요, 11시 30분 우리 유치부실에서 만나서 함께 예배드리면 정말 정말 좋겠네요. 그리고 교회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려주면 되겠어요. 영상으로 가정에서 예배 드린 친구들도 끝까지 예배 잘 드리고 잊지 말고 출석 체크와 인증샷 많이 보내줘야 돼요. 그러면 오늘의 예배도요, 신나는 찬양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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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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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사, 사, 사도신경은 이 세상 만드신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성령으로 태어난 걸 말하는 거예요. 사, 사, 사도신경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소근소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성령님 보내주셔서 하나님 감사해요 말하는 거예요. 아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 어떤 제목의 말씀 우리에게 주실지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오늘의 제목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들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지요? 눈은 반짝, 귀는 쫑긋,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슝슝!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시려고 산에 오르셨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왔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빛이랍니다. 네? 제가 빛이라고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대답했지요. 아니요. 산 위에 있는 집은, 마을은 아주 잘 보여요. 그래서 숨길 수가 없지요. 맞아요. 빛도 이와 마찬가지랍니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듯이 여러분의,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답니다. 예수님이 또 물으셨어요. 밤에 등불을 켠 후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아야 할까요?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요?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했던 사람들이 대답했지요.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환하지가 않잖아요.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하겠죠. 그래야 환하게 빛이 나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빛도 이와 같습니다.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어야 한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아하, 우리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가야 하는 거구나. 깨달음을 얻었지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은요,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모두 세상의 빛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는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 훌쩍훌쩍 울고 있는 친구가 있네요. 토닥토닥, 괜찮아. 슬픈 마음이 들었구나. 우리 빛인 우리 친구들이 가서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친구의 마음도 환해졌네요. 또 뒤돌아서 가보니까 꼬르르 꼬르르 배가 고프고 가난하고 불쌍하고 목마른 친구가 있었어요. 빛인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토닥토닥, 힘내. 어려움이 있구나. 내가 도와줄게. 우와, 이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네요. 맞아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다른 친구들의 마음도 환해진대요. 세상도 밝아진대요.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알고 찬양할 수도 있어요. 세상의 빛으로 착한 행실로 살아가는 유치부 친구들 모두 되기로 약속해요. 말씀 기억하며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어요. 빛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우리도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착한 행실, 착한 행동, 착한 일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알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배 끝까지 정말 정말 잘 드렸어요. 앞에서 전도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11시 30분 유치부실에서 만나고요. 교회 나오지 못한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고요. 또한 11시 30분에 실시간으로 방송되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방송되는 실시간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어요. 지난주에는요, 인터넷 문제로 실시간 예배를 영상을 송출하지 보내지 못했는데요. 이번 주에는 잘 송출되어서 우리 친구들도 실시간으로 신나는 예배 함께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그리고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한 주간 잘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지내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되길 바랄게요. 아, 그리고 아주 특별한 광고 하나가 더 있어요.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리고 추수감사주일 그 다음 주부터는 대림절이 시작되거든요. 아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날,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지요? 이것들을 활동하기 위해서 꾸러미를 준비할 텐데요. 이 꾸러미는 이번에는 특별하게 교회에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꾸러미 선물 받을 수 있을지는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구체적이고 정확한 내용들 안내해 줄게요. 잘 기억하셔서요. 교회 나와서 꾸러미 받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이랑 선생님들이랑 유치부랑 교회도 한번 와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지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진짜 진짜 안녕!